자, 이건 무입니다. 아, 무가 얼마나 클지 한번 궁금해서 그냥 놔둬 보았습니다. 오, 뭐 무가 이러냐? 우와. 이야, 야, 이거, 이거 이래도 될까요? 와, 무 보세요, 무. 와. 자, 뭐 따로 한 것도 없는데, 이야, 이야, 무. 크기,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와. 뭘 먹었는지 이렇게 많이 컸는지 모르겠어요. 와, 엄청 많이 컸어요. 야, 그래도 이거는 좀 작네요. 이야, 무 보세요. 예. 제 얼굴만 합니다. 얼굴만 해. 제 허벅지보다 두꺼워요. 이야, 여기 있는 무도 보세요. 와, 장난 아니다. 자, 제가 남겨둔 배추입니다. 예, 배추도 예, 백 일이 되었습니다. 우짜짜짜, 정말 무겁다. 와, 정말 크네요. 우와, 진짜 너무 크다. 와, 배추 보세요. 배추가 정말 짱짱하고, 예, 황금 배추입니다. 정말 잘 컸습니다. 자, 요 배추는 신품종입니다. 야, 우와, 야, 배추가 정말 크다 못해 너무 커요. 어, 정말 초대형, 예, 배추입니다. 우와, 여기 뿌리도 두 개나 있네. 우와. 야, 너무 무겁, 너무 무겁다. 나. 우짜, 우짜짜짜짜, 정말 크다. 우와. 이야, 초대형 배추입니다. 초대형 배추. 뭐 배추가 이렇게 크고 무가 이렇게 크고, 그 다음에 여기 갓도, 와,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뭐 나무같이 컸습니다. 양배추도 잘 커주고 있고, 와, 농사가 잘 되네요. 자, 그럼 반을 한번 잘라 볼까요? 얼마나 속이 잘 들었을까요? 자, 여기 있는 황금 배추야, 예, 안 봐도, 예, 잘 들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요 배추 무름병에 강해서, 예, 무름병에 한 번도 오지도 않은 거예요. 야, 뿌리가 쌍뿌리가 났네. 쌍뿌리. 와, 쌍뿌리. 얼마나 양분을 많이 빨아먹으려면은 쌍뿌리가 나왔나. 야, 우거지거리도 엄청 많네. 야, 이것만 하나만 가지면은 진짜 김장김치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와, 배추 봐라. 배추, 황금 배추보다 좀 더 큽니다. 야, 속 보세요. 예, 속이 예, 꽉 찼습니다. 어, 황금 배추예요. 아, 황금 배추가 아니구나. 예, 아, 황금 배추 맞습니다. 예. 자, 속도 무르지도 않고, 예, 이렇게 황금 배추가 예, 이쁘게 되었습니다. 와, 이거 좋다. 황금 배추 보세요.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맛있겠어. 예. 요거, 음, 음, 달다. 이야, 색 보세요. 황금색입니다. 황금 배추. 어, 배추 백 일 정도 되면은 아무래도 무는 속이 비고, 예, 배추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제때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무 같은 경우에는 예, 너무 크게 되면은 나중에 이 무가 예, 속이 빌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이 무를 예, 반을 예, 갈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으로 갈랐을 때 무 속이 어, 제대로 예, 차 있을까요? 가운데를 예, 갈라 볼게요. 오, 굉장히 무가 단단하다. 아, 속이 하나도 빈 게 없어요. 예. 와, 이거 보세요. 예, 수확 시기가 훨씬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예, 바람이 들지도 않고, 예, 무, 무도 이제 빈 것도 없이, 예, 아주 꽉 찼습니다. 예. 무 정말 좋다. 야. 꽉 찼다, 꽉 찼어. 예. 무는 아무 이상이 없네요. 배추 같은 경우에 조금, 어, 속이 좀 물르는 현상이 있었는데 무는 아주 좋습니다.